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지난 팔월 십삼일 토요일 참 답답한 경기력으로 인해 많은 자이언츠 팬들께서는 실망하셨을 텐데요. 특히 오 위 기아와 다섯 경기 차로 주말 두 경기 모두를 내리 잡아냈다라고 하면 세 경기 차까지 압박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기에 지난 패배는 두 배 이상으로 뼈아팠습니다. 사실 이대호 선수의 광주 은퇴 투어 일정이기도 해서 수많은 팬들께서는 광주로 집결해 주셨는데요. 롯데는 선발 투수 나균안 선수가 이닝을 어렵게 어렵게 끌고 가긴 했습니다만 꾸역꾸역 잘 막아주던 와중 외야 수비에서 두 차례 이상 미스가 나오며 긴장감의 고삐가 완전히 풀려버린 거인군단이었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기아에게 빅게임을 선사하며 패배한 롯데는 올 시즌 대기아전 오 연패와 함께 시즌 상대 전적이 이 승 십 패로 승률 일 할 육 푼 칠 리를 마킹, 그야말로 굴욕에 가까운 행보를 보여줬는데요. 자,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앞서 언급을 드린 시즌 팔 승 투수 이인복 선수가 허리 통증으로 인해 일 군에서 이탈하며 해당 선발 한자리에 대체 선발 카드가 들어가야 하는 상황, 이 무거운 분위기에서 마운드를 책임지러 올라간 투수는 서준원 선수였습니다. 서준원 선수는 입단 당시부터 이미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강력한 패스트볼로 고교 무대를 평정을 했던 선수, 그러나 프로 커리어 삼 년차까지 제구 문제를 비롯 좌타자 승부의 벽을 넘지 못하면서 올 시즌은 자신의 가장 큰 장기인 구속을 포기하는 결단을 내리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신구종으로 장착한 무기가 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결국 구속보다는 컨트롤, 아울러 볼의 무브먼트를 선택한 서준원 선수였습니다. 저는 이런 부분이 개인적으로 되려 시행착오가 길어지는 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상당한 우려심이 있었는데요. 그러나 이번 팔월 십사일 일요일에 보여준 서준원 선수의 모습은 프로 사 년차에 여러가지 경험으로 하여 완급 조절에 어느 정도 눈을 뜬 모습이었습니다. 최고 구속이 백사십구 킬로미터, 대부분의 포심 패스트볼이 백사십칠 킬로미터 전후에서 형성이 되며 때로는 이 볼의 구속이 백삼십 킬로미터 초중반으로 낮추기도 하고 투심 패스트볼의 경우는 백삼십칠 킬로미터 전후에서 코너까지 수준급으로 꽂아넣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회부터 자신감을 찾은 서준원 선수는 상대 타자 최형우 선수에게 솔로포 한 개를 허용하긴 했습니다만 포심과 투심 패스트볼을 비롯해서 슬라이더와 체인지업 그리고 포크볼까지 총 다섯 개 구종을 찔러 넣었습니다. 그런데 포심은 또 앞서 언급을 드린 바와 같이 백오십 킬로미터에 가까운 포심이 있고 타이밍을 뺏어내는 백삼십 킬로미터대 포심이 있으니 어떻게 보면 여섯 개 구종을 던질 것과 같은 효과를 나타냈는데요. 그렇게 지난 경기 바짝 타격감이 올라버린 타이거즈 타선을 오 이닝간 삼 피안타 일 사사구 삼 케이의 일 실점으로 제대로 틀어박았습니다. 이후 김도규, 김유영, 구승민, 그리고 클로저 김원중 선수까지 케이케이케이케이 불펜 라인업이 광주에서 통곡의 벽을 만들어냈는데요. 롯데 타선 역시도 일 회 이 사 삼 루 찬스에서 우전 선취 타점을 뽑아낸 이대호 선수의 적시타를 시작으로 이 회에는 고척의 스윕의 슈퍼스타 신용수 선수가 상대팀 좌투 선발 놀린을 상대로 시즌 이 호 솔로포를 가동, 아울러 삼 회 역시 한동희 선수가 마찬가지로 시즌 십이 호 솔로포를 가동하며 경기 초반부터 삼 점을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구 회 초 공격에서는 다시 한번 터진 이대호 선수의 적시타로 사 대 일 스코어, 끝으로 포수 강태율 선수가 삼 루 주자 황성빈이 있는 상황에서 초구부터 스퀴즈를 대며 주자를 불러들이는 고급 야구마저 선보이며 최종 경기 결과 오 대 일로 마무리되었는데요. 사실 주말 이 연전 모두 잡아냈다라고 하면 어땠을까 하는 마음이 간절했지만 이번 주 주간 성적으로 한정 사 승 일 패를 기록하며 승패 마진 플러스 삼을 만들어낸 롯데, 확실히 스파크맨이 떠나고 그 자리를 댄 스텔리 선수가 들어와 로테이션을 잡아주니 선발 야구에서 탄력적인 긍정적인 요소가 상당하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욕심을 좀 내려놓고 보면 롯데 역시 일, 이, 삼 선발을 가동해 고척에서 키움을 상대로 원, 투, 쓰리 펀치를 격파, 그리고 사실상 대체 선발 두 명의 투수로 광주 원정에서 일 승 일 패 타이를 기록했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수비에서 고삐가 풀리며 와르르 무너졌던 토요일 경기를 제외한다라고 하면 확실히 팀의 조직적인 경기력은 상당부 올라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 연전 스케줄로 돌입한 거인군단은 차주 사직 홈에서만 두산, 케이티, 한화를 차례대로 만날 예정인데요. 다시 한번 오 위 기아와는 다섯 경기 차로 좁혀든 현 상황에서 어떤 추격자로서의 활약을 보일 수 있을런지 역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